형님, 여기 물을 그냥 놔둬요, 그냥?
아, 놔줘야지, 이 사람하고 열어버리면 안 되지. 일단 밥 먹고 와서 해야지. 저쪽 맨홀로 가야지. 예, 지금.
호스를 해가지고 이쪽으로 좀 나가게.
아이고, 여보세요. 다 참.
아파트 무너지면 어떡해요? 아, 툭 꺾고 넣는 거예요. 아, 그래도 사다리 없어서 다행이다.
예.
없어서 그래도.
아니지, 있어야지.
아, 저,
뒤쪽에가 맨홀이 있을 것 같은데. 상당히 높은데, 여기는? 맨홀이? 맨홀이, 빗물에 어느 우수야, 우수. 아니야. 여기 있을 일이 없지. 높이가 안 맞는데, 이 사람아. 항상 파악을 잘해야 되잖아. 응? 이거지, 이거겠지.
호수.
어, 여기 아니면. 그 두 개 거기 있을 거야.
이거 살짝 말라있는데요?
그거는, 아니, 그건 아니야. 일단 해봐. 다른 데 열어봐, 다른 데. 그 옆에 거. 그 옆에 거 있어. 그 옆에 있잖아. 야, 옆에 여기 있잖아. 안 보여? 그거. <laughs> 그래. 야, 진짜.
이거네요.
어?
이건데,
응. 열어, 이쪽, 옆에 다 치워. 옆에 다 치워. 뭐, 그 정도 나오면 많이 나오네. 어? 이거 정화조 아니야? 정화조인데? 또, 이쪽 거가 그 정화조잖아. 아, 지금 또, 쌍용. 엊그제 백사동 끝나고, 또 106동. 또, 이제 15년, 16년 되니까 할 때가 돼 있어갖고, 여기도 지금 이제 완전히 막기 시작하네요. 아, 그래도 동네라서 가까워서 괜찮네. 뭐, 어떻게 하고 있는가 한번 가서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아니, 시작하면은 저기 수동물을 켜놔야지, 수도를. 수동을. 물이 딸려버리지. 많이 나오지? 어?
기름하고 머리카락이 이만큼.
응. 어디 있어, 머리카락?
머리카락.
이게 주철관이나 걸려버리니까.
예.
예. 이게 썩잖아요, 그래. 예. 주철관 썩잖아요. 떨어져 보자.
이게 우리 기초가 대상이에요. 예. 대상이 이제
그럼 불 안 돌아? 저쪽 하려고 그래서 안 하려고 그래서 바깥에.
그래요?
생각 안 했지? 아, 여기서는 안 되지. 허리 빼버려야지, 그냥. 저기서 빼고 끝나버려야지.
그래서 어쨌든 저걸 불러가지고 형님은 이거 라인.
아, 하려고 그랬는데 안 했잖아. 그러니까 이제 다 뚫었다며.
예.
그러니까 저기서 빨리 바깥에서 해버려. 머리카락 빼놔, 그럼. 한쪽으로. 네, 마지막. 여기서 한번 땡기고 말겠습니다.
벌레 하나만 보시죠.
벌레? 뭐 자동차가 뭐 거꾸로 가면 오라야? 큐 해야지. 큐?
예, 좀.
아, 저 안 올렸잖아, 고.
거의 다 들어갔을 것 같은데? 끝에까지 들어가, 딱딱 걸리지? 뭐 빼, 그러면. 빼. 아니면 옆으로 쓰겠다. 예. 그게 화면이 나중에 넓게 볼 수가 있어. 이렇게 보면 좁아갖고.
리모컨이라 주시죠? 저한테.
아니야, 다 됐어. 한 번만 집어넣어. 끝내게. 우리 6호차. 우리 6호차 김 팀장님입니다.
오케이, 맑은 물 나옵니다.
예. 됐어? 더 이상 안 들어가. 예, 진작부터 넘쳤었구만. 넘쳤다 말랐다 넘쳤다 말랐다 했구만. 오늘 넘친 게 아니고.
아우, 냄새 아주 지독하게 나서 미쳐요.
그니까.
한 5일 전서부터.
그죠?
네.
아, 그걸 몰랐었구나.
아우, 냄새가 나가지고 그냥.
형님, 여기서 한번 꺾어주세요.
아, 이리 가버려. 이리 어차피 묻는 거 똑같아. 이리 가버리라고. 근데 이제 원래는 말하고 갔어야 되는데 집으로 들어가려면 이거 안 묻어야 되니까 저기서 딱 말아서.
거기가 무슨 보일러실이에요? 바로 밑에, 아, 있구나. 거기까지.
예. 아니, 안 되더라고. 급하게 해야지, 안상은. 아, 이거 나도 여기 먼저 해, 빨리. 도로 먼저 해. 아니, 여기 먼저 해, 빨리.
좀 더 붙여버려요, 그러면 그냥.
아이, 저기, 질소기로 빨리 잘라버려, 문을 이쪽을 잘라서. 응? 메인이 안 내려가는 거예요? 집에 안 내려오는 거예요?
아니, 이리 와봐.
일단 집에 게 안 내려가요.
일로 와봐.
지층에?
이리 와봐.
물호스 빼줘, 물호스. 불 연결하게.
네, 그거 준비할 거야. 막 넘었네?
막 웅덩이 제가 지금 이렇게 돼 있거든. 이렇게 안 내려가잖아.
아.
응?
그러니까 물이 차고 다 내려와 그러네.
네, 그러니까.
계단으로 해, 그냥. 그러면은 다른 데서 내릴 때는 이중 역류는 안 하네.
예.
그럼 이게 간만 막혔네. 예, 집어넣어버려.
여기 밑에 있거든? 핸드폰 빠뜨려 버리니까 조심하고.
예. 자, 여기 나오는 게 완전히 다 막혔어요. 이렇게 당겨볼게요. 예. 지금 파이프 꽂아놓은 데 있죠? 새카마잖아요. 물도 안 넘어가 버리잖아요. 건더기가 하나도 물만 나오고 건더기가.
여보세요? 네?
자, 이거 예.
아, 저기 전자번호 딱.
오, 이제 넘어오네.
그 속에서 물 나오면 거기가 불량인 경우도 있어.
기름, 이거요.
그러면은 그 앵글 밸브가 아니고 앵글 밸브
예.
무슨 기름이지?
벽에 있는 그
싱크대.
저거 지금 묶어져 있어. 이거 빼버려야 돼. 이거 있으면은 더 막혀버려, 이게.
예, 여기에 달라붙어 버려요.
CM이 깨졌는데 확인해봐.
얼마 전까지만 해도
아니, 몰라.
여봐요, 여봐요. 봐봐요.
안 나타나. 안 나타난다고.
네, 맞아요.
아니, 저는
역구배졌네. 역구배졌어. 역구배졌어, 역구배졌어.
모레나 지금은 이제 다른 날이고 월요일 날.